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뜬금입니다. 오늘은 알록달록하고 레트로한 감성의 빈티지 생일 케이크를 다이어리에 색연필로 그려볼게요. 준비물은 적당히 도톰한 무지 다이어리 종이와 연보라색, 연노란색, 매우 옅은 회색, 아이보리색, 빨간색, 진한 빨간색, 초록색, 진분홍색, 분홍색, 민트색, 총 10자루의 색연필, 그리고 흰색 중성펜입니다. 차근차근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연보라색으로 밑그림을 그릴게요. 케이크의 데코 생크림을 기준으로 해서 그림의 전체 구도를 잡을 건데요. 이렇게 6개의 원을 일정한 간격으로 그린 후에 이 원 안에 데코 체리가 될 원을 또 하나씩 그려주세요. 이제 6개의 원들 사이 간격에 꽉 채워 또 다른 원을 그려줍니다. 동그라미들의 생크림의 디테일을 추가할게요. 중심에서부터 회오리 모양처럼 곡선들을 채워줍니다. 데코 체리가 그려질 원이 있는 곳에 동그라미에서는 체리 부분은 비워두고 남은 부분에만 회오리 선을 살짝살짝 그립니다. 그 아래로 케이크의 기둥을 그려주시고요.
쭉쭉 짜여진 모양의 생크림을 빙 둘러 그려주세요. 그림이 허전하지 않도록 케이크 주위에 초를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가운데에 연노란색으로 필기체 Happy Birthday를 새깁니다. 키치한 분위기를 내기 위해 밑그림을 연보라색으로 선택했는데요. 밑그림의 색상에 따라서도 그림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밑그림의 색상을 의도하신 바에 맞게 잘 선택해 주시는 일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생크림 부분들부터 칠할 건데요. 매우 옅은 회색으로 먼저 색칠을 한 후에 아이보리색으로 생크림의 테두리 부분들을 덧칠하면 자연스러운 생크림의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빨간색으로 체리를 칠해주시고 진한 빨간색으로 그림자진 부분을 표현해주세요.
초록색으로 체리의 꼭지를 그립니다. 흰색 중성펜으로 체리의 긴 점과 작은 점을 찍어주시면 더욱 생기있고 예쁜 체리가 돼요. 케이크 가운데의 글씨는 연노란색으로 덧칠하듯 밑그림 위에 다시 써주세요. 그리고 진분홍색으로 글씨의 오른쪽과 밑부분만 감싸 그림자를 표현해주세요. 케이크의 빵 부분은 분홍색으로 꼼꼼하게 색칠합니다. 이제 마무리인데요. 매우 옅은 회색으로 초의 전체를 칠해주시고 민트색으로 초의 줄무늬를 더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키치하고 레트로한 감성의 빈티지 생일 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 생일과 관련된 다이어리 기록이나 생일 카드 등에 그려 넣어주시면 딱 좋은 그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그림 그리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이 영상이 인상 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